안녕하세요. 사월 팔일 월요일 아침 어, 가정에서 함께하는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좋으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다 같이 부르시면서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저희 그 호흡을 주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음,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동안에 온전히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 일본에 계신 선교사님 김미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그곳에서 함께 그 일본인 교회 이와키 교회에서 우리 마찌 목사님과 함께 협력 선교를 하실 때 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또 많은 분들이 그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미숙 선교사님 어, 건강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그리고 마쓰이 목사님과 그 교회 가운데 어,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오직 성령께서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읽을 때 우리 여러분들도 집에서 또 천천히 함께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욥과 세 친구의 논쟁이 드디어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 친구들은 이제 뒤로 물러나고 말을 그칩니다. 그 긴 논쟁의 시간으로 친구들과 욥은 무엇을 얻었을까요? 엘리바스, 빌닷, 그리고 소발은 돌아가면서 인과응보라는 자신들의 생각을 욥에게 주장하였습니다. 욥을 위로하고자 왔었는데 시종일관 자기는 잘못한 것이 없고 의롭다 그렇게 주장하는 욥을 향해서 친구들은 욥으로부터 잘못했다는 그 말을 들으려고 마치 원수인 양 독설을 마구 쏟아내었습니다. 그에 맞서서 욥도 신랄하게 그들에게 맞선 이 논쟁은 삼 차전까지 갔습니다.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논쟁은 끝났지요. 친구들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닷이 마지막으로 한 이 세 번째 말 이십오 장은 그 내용이 매우 짧죠. 그나마 소발은 세 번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논쟁은 끝났지만 그러나 욥은 여전히 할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의 말이 끝난 후에 이십육 장부터 시작되는 그 욥의 마지막 말은 아주 길게 삼십일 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친구들과의 그 지루하게 계속되는 이 논쟁 가운데서 천천히 변화되고 있는 욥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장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욥이 자신의 그 의로움을 주장하고 있고요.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원수를 갚아달라 그런 내용, 그리고 마지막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은 이제까지 계속되던 그 인과응보의 내용이 다시 나옵니다. 오늘 저는 이 새벽에 제일 앞부분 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내용을 중심으로 이십칠 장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욥은 자신의 그 의로움에 대해서 추호의 의심도 없었죠. 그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 이제 욥은 맹세를 합니다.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함께 읽어보시기로 하겠습니다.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욥은 자신이 죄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부당한 것이다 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맹세를 합니다. 그런데 그 맹세의 대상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맹세는 자기가 어떤 약속을 꼭 지키겠다 하고 그렇게 보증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하는 맹세는 그래서 가장 엄숙한 맹세 방식입니다. 그런데 욥이 맹세했던 그 하나님은 지금 욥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욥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부당하게 대우하며 부당한 고난을 주어서 욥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분, 욥의 인생을 절망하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욥을 까닭없이 괴롭히시는 분이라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욥은 그런 하나님께 맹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을 옳다고 인정하시지 않지만, 자신은 이해할 수 없는 이 고난 가운데 있지만 이 모든 것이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맹세를 통해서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자기 삶의 닻을 하나님께 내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욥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욥이 말로는 하나님께 따지지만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주권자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욥에게 하나님은 자기 인생의 근원이 되신 분이십니다. 삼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호흡이 남아있는 동안은 하나님이 내 코에 불어넣으신 숨결이 내 코에 남아있는 한, 이렇게 욥은 고백합니다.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을 거창하게 표현했죠. 이십오 장에 보면 빌닷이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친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감히 범접하지 못할 존재이십니다. 그에 비해서 인간은 하잘것없는 존재이고, 그래서 위대하신 하나님과는 아무 관계도 할 수 없는 그런 구더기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이 친구들의 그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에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존귀하고 친밀한 존재인 것입니다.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는 그분이 자기에게 호흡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지금 자신의 감정은 믿을 수 없지만 욥은 자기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욥이라는 자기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욥이 하나님과 자신의 그 관계를 이십삼 장에서 고백한 것을 알고 있죠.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다. 견딜 수 없는 고난 가운데서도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발견하고 욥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엎치락 뒤치락하며 곧 쓰러질 것 같은 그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욥의 생각은 조금씩 조금씩 더 깊어지고 그렇게 변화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욥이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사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욥은 맹세하고 있죠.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 불의를 말하지 않겠다. 그래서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욥이 참으로 대단하긴 대단한 사람이죠. 사람들이 살다 보면 죄를 어떻게 안 짓겠습니까? 또 실수나 부족함으로 인해서 잘못을 저지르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생각해봐라 욥아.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라도 행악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받고 있는 거 아닌가? 회개하면 회복될 거야. 그렇게 말하면 보통의 사람들은 그것을 다 인정하잖아요.
그러나 욥은 달랐습니다. 욥은 시종일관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정직함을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신다면 내게 흠이 없다라는 것을 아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앞으로 우리가 묵상하게 될 삼십일 장까지 욥은 자신이 얼마나 의롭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신의 온전함을 주장하면서 자기가 살아온 의로운 삶에 대해서 조목조목 예를 드는 것은 마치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는 것처럼 보여서 좀 부자연스럽게 느껴지죠. 그러나 욥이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고 말하고 있는 그 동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때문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욥을 사탄에게 소개할 때 정직하고 온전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세상에서도 온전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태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너무나 중요하고 그리고 도전이 되는 그런 삶의 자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자신의 행위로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함을 알고 있죠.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의로운 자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덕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의로움이 주어진 것이죠. 때로 우리들은 이 큰 은혜를 비겁하게 이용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결코 행위로 온전해질 수 없는 그런 자들이다. 이 사실을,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 이렇게 미리 포기하면서 아예 거룩이라는 삶을 꿈도 꾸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현실과 타협하여 적당히 살고 적당히 회개하고 말씀도 적당히 적용하지는 않는가요? 왜 내가 굳이 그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느냐? 나는 이미 의롭다 함을 받았고 행위로는 더 이상 거룩해질 수 없는데. 혹시 우리에게 그런 잘못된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마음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이 땅에 남기고 떠날 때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거룩한 삶, 의로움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옵션이 아니고요. 거룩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에 속했다는 증거입니다. 욥의 시대에는 그 의로움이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로밖에는 증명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를 힘입을 수 없었던 욥의 의는 불완전하였지요. 욥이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맹세까지 했지만 그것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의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의로 거룩해진 우리는 그분의 의로 거룩한 삶을 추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의로 이미 우리가 온전해졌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고 나의 삶으로 예수님을 나타내기를 소망하는 거룩한 소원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고난 가운데서 계속 쓰러지는 것 같고 자기의 의로움만 주장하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결국 욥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께 인정을 받죠. 그렇게 욥이 하나님을 볼 수 있었던 그 힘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욥은 어떤 순간에도, 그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붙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고난을 이해할 수 없어서 거칠게 하나님께 따지면서 덤볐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의 기도였습니다. 욥은 그 무서운 고난이 자신을 덮쳤을 때 하나님을 욕하며 떠나지 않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떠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욥은 자신의 속마음을 숨기지 않고 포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져갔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십일 절에는 욥이 자신을 괴롭힌 그 친구들을 향해서 원수로까지, 원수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그의 합당한 처벌을 받기를 기도하죠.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에게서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모습은 사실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 있었습니다. 진리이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 붙어 있었던 거예요. 욥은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소리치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모든 부르짖음과 탄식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있었을 때 그것들이 모두 기도로 올려지는 것입니다. 기도와 부르짖음 가운데 욥은 천천히 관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서 믿음의 고백들을 간간히 올려드리게 되죠.
그렇게 자신을 떠나지 않은 욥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시고 욥은 고백하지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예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그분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서 살 때 우리는 예수님의 그 수액을 받아먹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영양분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열매는 천천히 맺어지죠. 어쩌면 눈에 띄게 갑자기 자라지는 못하겠지만 고난 가운데서도 욥처럼 아주 간간히 믿음의 고백을 할 수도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그분의 사랑을 맛보며 하루하루 살아갈 때 어느 순간 충실한 열매 가득 안고 있는 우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붙어있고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이 자기 생명 되심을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로 오늘 주시는 은혜 감사하고 믿음 가운데 사랑을 나누면서 주님의 자녀처럼 그렇게 오늘 하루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욥의 그 고난과 그 욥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말씀들을, 말들을 함께 생각하면서 다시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옷을 겹겹이 입는지 모릅니다. 숨길 수 없는 분이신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 앞에 숨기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욥처럼 그냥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내어놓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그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솔직하고 정직하고 진실되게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역사하신 그, 음, 정말 회복된 삶으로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